오래간만에
진짜 말랐다.
하는 렛츠락 페스티벌이라서 긴장이 되게 되네요. 저 머리 잘랐어요. 검은색으로 염색했던 거를 색을 빼는데 머리가 다 녹더라고요. 그래서 녹는 거 다 잘랐어요. 그래서 깔끔한 마음으로 다시 새롭게 시작하려고. 네. 정말 오래간만에 하는 페스티벌인데요. 오늘 기분이 너무 좋고 오늘 그 민원 신고가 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시간에 빨리 끝내지 않으면 볼륨을 줄여버릴 수 있는. <laughs> 그래서 말을 많이 안 하고 최대한 노래를 한 곡이라도 더 많이 하려고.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파우스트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